수직선을 그어 각을 닫힌 도형으로 만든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자, 다음과 같이 각이 이렇게 있을 때 끝점끼리 연결하면요, 삼각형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수직선을 그으면 직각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것을 우리 어떤 그림에서 이용을 할 거냐면 평행선이 이렇게 있는데요. 평행선 사이에 선분이 꺾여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꺾인 부분의 각이 몇 도일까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럴 때는 이렇게 각이 있을 때, 자, 수직선을 그어서 다음과 같이 각을 닫아줘야 되는데, 선생님 이 점하고 이 점 끝점 연결해 삼각형 만들면 안 되나요? 아니, 그러면 삼각형에서 세 각의 합이 180도라는 것밖에 모르는데 나머지 두 각을 알기가 애매합니다. 우리가 이제 이렇게 수직선을 그어주면은 한 각은 딱 직각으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위에서부터 수선을 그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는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수선을 그었으니까 당연히 여기도 직각이고 또 여기도 직각입니다. 여기도 직각이고요. 그리고 나와 있는 110도랑 30도를 통해서 이 사각형 안쪽에 있는 각이 60도라는 거 구할 수 있죠? 90도에서 30도 빼니까요. 그러면 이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몇 도예요? 360도? 나머지 세 각을 다 알아냈어요. 이제 기역은 360도에서 우리가 알아낸 나머지 세 각을 빼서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처럼 평행선 사이에 꺾여 있는 선분이 나와 있을 때는요, 한 점에서 수선을 그어서 다음과 같이 뭐 삼각형이라든지 사각형 이렇게 닫혀있는 도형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.